엠파시 홀로그램?
엠파시.
맛있겠다.
밥을 잘라버렸다.
어, 이거 뭐야? 스쿨 키트야?
어.
어, 미쳤다. 개 잘생겼어. 어, 씨, 이거 뭐야?
뭐?
이거 무슨 포카야?
어떤 거?
이거 네이처인가?
이거? 네이처.
어. 어, 개 잘생겼다. 우왕. 탱글탱글.
운전, 아, 아, 거, 거, 거기는 그죠. 어, 차 타고 거기는.
언니, 나 너무 떨려.
어,
하나씩 하나 공개하겠습니다.
우리는 같은 건 없어요.
하나, 둘, 셋. 재현아.
여기는 여덟 시
하나, 하나, 둘, 셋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외국인, 외국인 예래요.
뭐야, 이거 칼 왜 이렇게 뾰족해?
왜냐하면 이 페이를 페이가 이렇게 되니까 돈을 벌려고 하니까 그 다른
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뭐 튀어나왔어. 재현이 같아, 언니. 재현이 같아.
근데 한국 사람들은
어.
출퇴근 같은 거나 일할 때는 출퇴근하고
하나, 둘, 셋. 너 태영이 대박이다. 너가 봐.
그러니까 없어.
오 이런 거는
아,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제가 진짜 갈망 포카로 원하던 포카가 있었는데 그게 도영이 그 아이비 포카거든요. 근데 그게 예전에 백 명 한정이었나? 그래가지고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어떻게 하다가 되게 구하게 돼가지고.
아, 귀여워. 헐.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제가 이 셀포가 너무 갈망이었는데, 아, 너무 귀엽다. 도영인가 봐. 아, 귀여워.
콜라 따라줘.
진짜 은정이 착하다. 시키는 거 다 해줘.
그니까, 그니까. 근데 셀프 아니지?
셀프 아니야, 컴포야.
우와, 크게 나오네?
어, 그러네.
어.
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어, 사진 너무 예쁜데? 너무, 너무 예쁜데?
어, 개 이쁜데?
아, 씨, 너무 예쁘다.
어.
미쳤다. 아!
뭐가 더 좋아?
어?
뭐가 더 좋아?
이거 어떻게 골라? 너무 귀엽다, 이거. 이거 어떡해? 와, 너무 귀엽다. 하나 사고, 아, 뭔가 이게 하나만 있으면 좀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하나 더 샀는데 하나 더 사길 잘한 것 같아.
아, 진짜 대학생 같아.
응, 너무 예쁘다. 진짜 있어? 어. 왜냐면은 <laughs> 새끼 에코백 어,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?
아, 되게 작다.
이거 신발 주머니 아니야? 이 학생증, 이 아이디 카드가 뭐라고. 아, 귀여워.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
아니 근데 이게 좀 중복이 많아가지고. 야! 밤, 밤, 밤재현 맞나? 어, 태일이 귀엽다 이거. 이렇게 나왔다. 아 근데 뭔가 이거 중복 너무 심한 거 봐가지고 <laughs> 도영이 안 나올 것 같은데? 만, 만 팔천 원 썼는데 세 장 중복을 줬네? 이렇게?
그치?
이렇게?
이걸 안 뜯었는데.
이렇게.
뜯었어.
쇼타로, 산, 흰둥이.
이건 이거
어, 정우 나왔다.
오.
어, 태용이 나왔다, 언니. 어, 성찬이.
오.
완전 골고루 나온다.
어, 그러게.
근데 신기한 건 도영이가 안 나와.
아니, 난 울지 않아. 난 강한 사람이야. 난 어린이를 꺼리지 않아.
어, 완전 고루고루 나와.
어, 그러게.
어, 해찬이 풀셋 만들었다.
해찬이 세트. 어, 정우도.
어, 정우 풀셋 만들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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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현이도.
그러니까 마크가 없네?
어, 어, 재현이 풀셋 만들었다.
어, 유타도.
어, 유타도. 어, 신기해.
<laughs>
마크도 다 변경 바꿔서 다른 건가?
어, 어, 세트.
쇼타로도 세트야? 어, 재민이.
어, 그러네. 재미없던 거다.
아, 런쥔이?
어, 런진이도 풀셋이야. 어, 근데 나 진짜 대박인 거 뭔지 알아?
어, 민, 어, 어, 씨.
도영이만 안 나왔어. 됐다.
잘 쫙 채웠다.
아니.
얘 이렇게 뜯었어서.
어, 자네, 자네.
아, 도영이가 있었네. 안 뽑아도 잘 나온 사람 돌려봐.
어, 약간 중복의 기운이. 어,
그 지성이 제 저 어디 갔어? 분명히 어디다 빼놨던 것 같아. 이때는.
어, 뭐야 언니? 잔이. 오, 도영아. 어, 마크, 정우, 잔이, 잔이 나왔다. 이거 왠지 정우 같아. 아닌가? 태용인가? 어, 태용이다. 태용이다. 태용이, 마크, 잔이. 아, 정우다, 정우다. 뭐야? 어? 어? 어, 어. 뭐야? 어, 태일이다, 태일이. 어, 도영이 나왔다, 엽서. 태일이, 도영이, 마크, 태용이 이렇게 나왔다. 오, 정우 나왔다. 어, 마크 나왔다. 오, 엽서도 마크야.
오.
너무 귀여워.
너 이렇게 내려봐, 살짝.
아, 근데 탈 것 같아, 도영이가. 이쁘다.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.
아, 그래?
어. 자, 나 해볼게. 열어본다.
응. 아, 나 보지 말게. 안 볼게.
어, 도영이 나왔어.
아, 대박.
<laughs> 귀여워.
이거 언니가 볼래?
완전 잘생겼어. 하나, 둘, 셋.
나 안 보고 있어, 지금.
어, 알았어, 알았어. <gasps> 대박. 마크 나왔어. 대박이다. 어, 어. 어, 가져가요. 해찬이다. 음, 너무 예쁘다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다. 대박. 모모샵 이 차는 제가 일본 사이트 직구를 했는데 일 차는 그 동생 일본 동매가 줘가지고 선물해줘서 이렇게 두 개 구할 수 있었어. 어. 아, 맞구나. 아, 맞네, 맞네. 아, 아니 그 제님 스포츠가 질이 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포카 재질하고 좀 틀리거든요. 왜냐면 귀돌이도 엄청 더 둥글고 그리고 종이의 그 질감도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. 약간 그 인쇄한 게 엄청 좀 저화질로 나와가지고 약간 어 이게 진짜가 맞나 의심을 하는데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양도 받았어요. 유월 달쯤에 그 일본 팬클럽에서 굿즈를 팔았었는데 그게 지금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하여튼 그, 그 어떤 일정 금액 이상을 사면은 랜덤으로 뭘 줘요. 헉! 정우다! 어, 누구 나올지 모르겠어. 한번 뜯어볼게요. 헉! 유타다. 오. 헉!
재현이다. 태일이. 잔이다. 아, 됐다. 이런 느낌? 이걸 이렇게 꽂아두는 것 같은데 이거 찝힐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포카만을 위해서. 제가 잔이 나오면은 태, 잔이랑 태영이 나한테 바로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네 개 가져가지? 언니가 나 그냥 네 개 아무거나 줘. 오,
오, 진짜 잘생겼어. 누굴까?
누구야?
잔이 또 미쳤다, 미쳤다. 어떡해, 언니? 와, 미쳤다.
아, 나 지금 손 떨려. 나 처음 뽑는 거잖아.
아, 그러네.
어.
나 오늘 필 좋아.
미쳤다, 진짜. 어떡해? 어, 어, 뭔가.
진짜 테리다. 어떡해. 예쁘다.
테일이다. 와. 서로 교환. 진짜 개잘생겼어.